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춘천에서 전해드립니다. 제8호 태풍 바비가 북상하면서 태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강원 지역은 오늘 밤과 내일 태풍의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강원 지역은 밤부터 태풍의 강풍 반경 내에 들면서 내일 오전까지 최대 순간풍속 초당 25m 이상의 강풍이 불 것으로 예상돼 큰 피해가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태풍에 따른 강수량은 30에서 100mm 안팎이 예상되며 바다에서는 5에서 10m의 높은 파도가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춘천과 원주를 중심으로 한 지역사회 감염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어제 춘천에서는 지난 15일 광복절 집회에 참가한 효자동에 사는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철원에서도 철원을 다녀간 경기도 포천 40대 여성과 이 여성과 갈마름 내 마트와 음식점 등에서 접촉한 주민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에서는 오늘 새벽에도 한 명이 추가 발생해 강원 누적 환자는 173명으로 늘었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주가 중대 고비라며 가급적 집에 머물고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림대학교는 코로나19 특별장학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별장학금 지원 대상은 2020학년도 1학기 재학생 7,613명이며 장학금은 16억 원으로 재원은 대학발전기금으로 충당할 예정입니다. 특별장학금은 1학기 재학생 전원에게 10만 원씩 지급하고 등록금 납입액의 5%를 추가 지급할 예정입니다. 장학금은 오는 28일과 9월 3일 2차에 걸쳐 일괄 지급됩니다. 강원도의 학령 인구 감소로 분교장 4곳이 폐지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현재 15만 1,118명인 초중고등학교 재학생 수가 내년에는 1,089명이 줄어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2025년에는 무려 1만 308명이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홍천 좌운 분교장과 동창 분교장, 양양 임호 분교장, 영월 토교 분교장이 폐지되고 삼척 소달초등학교는 분교장으로 개편됩니다. 아울러 중등교원 정원이 대폭 줄어듦에 따라 고등학교 38개 학급을 감축할 계획입니다.
강원도가 도내 업소에서 운영 중인 전자출입 명부 시스템, 이른바 클린 강원 패스포트 활성화를 위해 포인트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클린 강원 패스포트 가맹업소에 방문한 사람이 앱을 설치한 뒤 회원 가입을 거쳐 전자스탬프나 NFC 태그로 인증하면 개인과 방문시설에 모두 일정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지금은 첫 가입 후 인증자에게 커피 쿠폰이 지급되고 있지만 다음 달 하순 이후 시스템이 구축되면 2,000포인트가 지급돼 방역 물품이나 강원 상품권 구입 등에 차감해서 쓸 수 있습니다. 코레일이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9월 1일부터 두 달 동안 경춘선 전철 상봉에서 춘천 구간에 평일 자전거 휴대 승차를 시범적으로 허용합니다. 자전거는 열차 맨 앞과 뒷칸에만 휴대 가능하며 출퇴근 등 혼잡 시간대를 피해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오후 4시 이전에는 전철에서 하차해야 합니다. 현재 자전거 휴대는 토요일과 법정 공휴일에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춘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